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6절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독교 강요 10번째 묵상 1권 8장 인간의 이성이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성경의 신빙성은 충분히 증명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한 번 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성경은 대략 40여 명의 사람들이 무려 1600여 년의 기간 동안 쓴 글입니다. 모두 66권으로 되어 있죠. 그야말로 각 시대와 문화와 각 저자의 특징들이 모두 다 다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저자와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전체적인 맥락이 다르다거나 만약 성경 안에 어떤 내적 모순이 있다면 우리는 성경을 믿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40여 명의 저자들이 1600년이라는 기간 동안 이 쓰여진 글들을 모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여러 저자들의 글을 모았다고 보기 어려울 만큼 성경은 놀라운 통일성을 갖고 있는데요. 성경의 메시지가 통일되고 일관될 뿐만이 아니라 놀라운 건요, 점진적으로 계시가 뚜렷해져요. 점진적으로 계시가 뚜렷해진다는 건요, 마치 이 베일이 벗겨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초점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구체화되고 예수님의 그 실제에 접근을 하는 거죠. 이걸 보더라도 참 저자는 하나님 한 분이신 거예요. 성령께서 성경 저자들의 배후에 계심이 이로써 입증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걸 가리켜 성경의 통일성이다 그럽니다. 또 성경은 성경 스스로가 충분히 명료하여 우리로 하여금 충분히 이해하고 배울 수 있다 그러는데요. 칼빈이 살았던 당시 교회는요, 성경은 매우 애매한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성육신이라든가 삼위일체라든가 우리가 금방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구원을 얻는 믿음과 실천에 있어서는 명쾌합니다. 성경의 진리는 어린아이라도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 있는 거예요. 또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이 성경의 해석자라는 이런 위대한 원칙을 세웠는데요. 너무 중요한 말입니다. 성경이 성경의 해석자다. 이 말인즉 성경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이미 성경 스스로가 충분히 그 해석의 근거를 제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반드시 성경으로 해석할 수 있고 또 그래야 한다는 거죠. 이걸 성경의 명료성이다 그럽니다. 요한일서 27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이 말이 무슨 말인가요? 이 말은 교회에 교사와 선생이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교회에 교사를 세우셔서 가르치게 하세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누구나 다 가르침을 받아야 하고 또 가르쳐야 합니다. 누구도 예외일 수 없어요. 그런데 이때 사람이 가르치고 사람이 배우는 듯 하나 실제로는 성령께서 성경을 가르치고 깨닫게 하시는 거죠. 사람이 깨닫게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가르칠 수는 있지만 배우게는 못합니다. 오직 성령님이 하세요. 요한일서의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성경은 충분히 명료합니다. 이걸 성경의 명료성이다 그래요. 또 성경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이 역사성인데요. 성경은 허구가 아니죠. 성경의 기록들은 모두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들이고요. 성경에 기록된 예언은 역사 속에서 실제로 성취되었고요. 충분한 그 역사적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예를 하나만 들어보죠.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역사적인 사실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다 그래요. 만약 여러분 이 말이 사실이라면 자기들이 시체를 훔쳐가 놓고 부활했다고 떠벌릴 수는 있겠지만 그것 때문에 목숨을 걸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 모든 사도들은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순교하죠. 왜 그런가? 부활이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의 모든 것들이 이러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리켜 성경의 역사성이다 하는 거죠. 또 충족성인데요. 이 당시 많은 사람들, 칼빈 당시 많은 사람들은 성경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또 다른 계시가 필요하고 교회에 내려오는 전통과 여러 은혜의 도구들이 필요하다고 봤어요. 우리가 중세 교회를 생각해 보면요. 교회 안에 많은 그림들, 조각상들이 있는데요. 그러한 것들이 은혜의 도구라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 우리가 보기에도 이러한 그림들과 조각상은 너무나 아름답고 그 예술적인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인간은 그 앞에서 그러한 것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어떤 이 감정의 고양을 느끼지 않을까요? 어떤 거룩하게 여겨지는 느낌과 감정이 내면에 생기지 않을까요? 당연합니다. 음악이나 미술, 예술은 인간의 감정을 움직이는 가장 유용한 도구죠. 종교개혁자들은 이 점에 있어서 교회 안의 여러 예술들을 경계했어요. 그리고 은혜는 말씀 그대로 오직 진리와 함께 오는 거라고 봤어요. 그래서 오직 성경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데 있어서 성경은 조금도 모자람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이 말이 교회 안에서 어떤 예술도 부정되어야 한다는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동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회에 주신 기준과 가르침은요, 오직 성경이에요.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기도하고 우리는 성경 안에서 성령의 역사를 분별하고 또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을 받고 구원에 이르는 모든 충분한 은혜와 도움을 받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증언이에요. 오늘 말씀이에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뭐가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성경이. 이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이 성경을 사랑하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이 이 성경을 어떻게 보셨는가? 요한복음 5장 39절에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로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고요. 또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는 주님은 제자들에게 율법과 선지자를, 다시 말해 성경을, 말씀을 폐하러 오지 않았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이외에도 사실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당시 성경은 구약이죠. 그 성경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셨고, 사실 여기에 모든 이제 성경이 포함되는 거죠. 무엇보다 그 말씀들이 다 이루어졌고 이루어져야 하는 말씀으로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주님이 사랑하신, 주님이 인정하신 이 성경을 가까이 하고 사랑해야 함이 너무나 분명한 거죠. 요즘 이제 저희 아이들과 잠언을 함께 읽는데요. 너무 좋아요. 정말 말씀 그 자체가 능력이에요. 제가 뭔가를 설명하고 가르치고, 물론 필요할 때도 있지만 오히려 사족일 때가 많아요. 그냥 성경이 성경을 말할 때 가장 단순하면서도 능력이 있더라고요. 하나님 말씀 자체가 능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누구든지 읽을 수 있어요. 누구든지 하실 수 있어요. 말씀 안에서 회복되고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든 가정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